여기 편의점인데 개미 한 마리도 없어요.
가만 좀 있어봐요, 멀더.
스컬리.
가만 좀 있어봐요, 멀더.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별로 화성스러운 게 없던데요.
예, CCTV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알 텐데 그 알바생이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쉬지 않고 아이스크림을 계속 먹어요. 우리 편의점 아이스크림을 그 친구가 거의 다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CCTV 제보만으로는 오차가 있을 수도 있으니 직접 확인해봐야겠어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요.
그 제보해 주신 분
예, 맞습니다.
형사 포스신.
도대체 얼마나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예요?
거의 손에서 아이스크림 떼지 않고 계속 수시로 먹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보했습니다. 살려보진 않았는데 20, 30개 이상 먹는 걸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하루라고? 듣기만 해도 입이 얼얼해요. 설마 하는 생각에 우리 요원들 현장 검증을 위해 몰카 설치.
설마가 사람 잡는단께요.
주인공이 들어온 듯해요. 쉿.
어우, 귀여운 꼬마 아가씨로군.
좀 조용히 해요, 멀더. 이분 방송을 좀 아시네요. 암튼 감사해요. 오자마자 가방에서 꺼내는 저건 뭐야? 일식집에서 볼 법한 물건인데 저걸 어디에 쓰려는 거지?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어디 가니? 드디어 시작된 거야? 첫 개시를 자기 돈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스크림을 먹기 시작. 쉬지 않고 포스대와 아이스크림 냉장고를 왔다 갔다.
스컬리, 홍길동인지 알았어요.
멀더 홍길동보다 더 민첩해요. 벌써 20번이나 왔다 갔다 했다고요. 더 이상 몰카도 말도 필요 없구나. 화성인으로 인정할게. 화성인과의 상봉을 위해 요원이 떴다.
화성인X파일 하는데요.
화성인이요?
네네.
왜 화성인이 저를 왜 촬영해요?
아, 아이스크림 많이 드신다 그래가지고
아니, 누가 제보한 거예요?
점장님께서.
점장님이 저를 왜 제보해요?
너무, 너무 많이 먹잖아, 아이스크림을.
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요?
좋으니까 많이 먹는 거겠죠. 예. 저는 근데 진짜 많이 먹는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제 주식이니까요. <laughs> 거의.
365일 아이스크림을 입에 달고 사는 아이스크림 먹방녀 화성인. 아이스크림을 정신없이 무한 폭풍 흡입하는 그녀. 자기가 몇 개를 먹고 있는지 알고 있을까?
지금 몇 개나 드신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요. 3개, 4개 먹은 것 같은데.
한 20개 드셨는데, 여태까지.
제가요?
네.
진짜 모르는 거 맞지? 이 쓰레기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갑자기 흥분했네요. 화성인 미안.
언제부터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저요? 뭐 언제부터 먹겠냐요. 어릴 때부터 아이스크림 먹긴 먹죠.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많이 먹게 됐어요?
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고등학교 때부터 먹은 것 같아요.
우리의 화성인 일을 하긴 하는구나. 그런데 이게 웬일? 아이스크림과 혼연일체로군. 못 말린다. 아참, 알바 시작하기 전에 가방에서 꺼낸 일식집에서 볼 법한 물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아, 이거요. 아이스크림 꽂아 놓는다고. 손님 오면 아이스크림 계속 들고 있고 그렇잖아요. 놔둘 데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꽂히거든요. 그래서 맨날 들고 와요.
아이디어 참 좋네.
여보세요.
로또 또 먹고 있네. 아이고 참.
네.
로또 좀 해주면서 그걸로 아이스크림 맨날 먹어. 그래 살이 찌지. 그 먹고 살지 못 잘라 그래요.
네, 아, 안 짜요.
예, 아이스크림 그만 먹어야 돼. 진짜 아가씨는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나니까.
네. 네.
자주 보시나 봐요, 아이스크림.
예, 여기 뭐 가게 자주 오니까 집이 금방이고 이러니까 자주 오지. 그런데 올 때마다 먹고 있어요. 올 때마다 아이스크림을.
지치지도 않나 또 아이스크림을 꺼내는 화성인. 카드 역시 쉴 틈 없네.
아니, 아이스크림 이렇게 계속 먹으면 비용도 만만치 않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알바하는 거예요.
먹기 위해 돈을 버는 화성인 대단해. 한 달 알바비는 30만 원. 그런데 아이스크림 비용만 80만 원 든다는데.
그럼 50만 원 적자네요.
왜 알바예요?
돈 벌려고요. 아이스크림 값 조금이라도 더 모으려고 알바를 하죠.
아니, 50만 원이 마이너스인데?
알바 안 하면 80만 원 그대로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인생이어도 괜찮아. 화성인의 아이스크림 예찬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한파에도 나홀로 아이스크림 들고 당당하게 퇴근한 화성인. 편의점에서 방금 나왔잖아. 마트는 무슨 일이니?
편의점은요, 직원 할인도 안 해주고 정가로 그대로 먹어야 돼서요. 그냥 <laughs> 마트가 더 종류도 많고 해가지고 마트에 자주 와요.
대형 아이스크림 냉장고 앞에서 자리 잡았는데
맛있겠다.
그렇게도 좋으니 품어 얼싸안고 난리 났군요. 지구인들도 속속 화성인임을 눈치채는데요.
지구인들 입 좀 침 흘리겠다.
네, 그래요. 네.
너무 많은데 진짜 다 드시는 거예요?
네, 다 먹어야죠. 그러면 돈 주고 사서 안 먹어요.
저걸 일단 저걸 고르고 저걸 꾹꾹 눌러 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고사리 손으로 장바구니에 빈틈까지 사수하는 투철한 정신. 아이스크림 CEO와 결혼해야겠구나.
그런데 유독 콘 아이스크림이 많은데요. 화성인은 콘 스타일?
아, 뭐 이유는 없고요. 제가 막 어릴 때부터 콘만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콘이 땡기는 거죠. 예.
땡겨도 저렇게 땡길 수 있나. 폭포처럼 쏟아진 아이스크림들, 이게 다 얼마야?
스컬리, 한도 초과되는 건 아니겠죠?
그럼 멀더가 쏘는 건 어때요?
드디어 다 샀나 봐요.
양손에 한가득인데요. 택시 좀 불러줘야겠어요.
이 아이스크림 가격은 얼마나 나왔어요?
이거요. 잠시만요. 94,200원이요.
총 106개. 어디 단체 주문도 아니고 깜놀할 문제. 양손 가득 들고 찾은 곳은 바로 화성인의 서식지.
이게 다 뭐야 이게? 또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언제 아이스크림 안 먹을 거야?
아, 내가 다 먹을게.
냉동실에 들어갈 데도 없다 이제 아이스크림이.
괜찮다.
큰일이다 큰일이다 아이스크림 때문에.
당근 냉장고에도 아이스크림으로 가득하겠지? 또 얼마나 놀라울까? 그동안 화성인들 냉장고는 자신들이 중독된 음식이라면 꽉꽉 채워져 있었는데요. 통큰 화성인의 냉장고엔 아이스크림이 얼마나 가득 차 있을까? 엥, 텅텅 비어있는데 무슨 일이지?
아이스크림요?
응.
다 먹었으니까요. 유통기한 지났으니까.
유통기한이요?
네.
유통기한이, 아이스크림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냥 제만의 유통기한이에요. 근데 3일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뭔가 좀 달라요. 덜 시원하고요. 당 맛도 별로고요. 그냥 얼음 맛 같이 나요.
그럼 3일 전엔 꽉 채워져 있었는데 다 먹어서 이만큼 산 거예요, 또?
네. 네. 3일 뒤에 또 사야죠.
아, 또 3일 뒤에 또 사야 되고.
좀 사야죠.
화성인만의 노하우가 있었군요. 그나저나 3일에 106개라. 그것도 많은 양인데.
그런데 냉장고는 어머니 소유 아닌가요?
맞아요. 이렇게 마음껏 집에 넣을 수만은 없을 텐데.
그럼 이걸 보는 부모님은 뭐라고 하실까요?
그래 냉동실에 들어갈 게 김치 냉장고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 동생이 뭐 먹으려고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넣도 못 하고 있고.
어머니 좀 말려보시지 그랬어요.
아니 많이 말렸죠. 저도 말리다 말리다가 안 되니까 그냥 놔둬버렸어요.
집에선 얼마나 먹을까? 관찰 카메라 설치. 그런데 화성인의 동생인가? 누나의 양식에 손을 대는 것 같은데. 때마침 방문을 연 화성인.
스컬리, 무슨 일이 터질 것만 같아요.
맞아요.
야, 니 누가 먹으라 돼?
아, 또 하나만 먹자.
내 거야, 누가 먹으라 돼?
많은다고. 어? 하나만 먹자고.
미친 거야, 누가 먹으라 돼?
하나만 먹으면 안 되나?
아, 안 된다, 씨.
100개 정도 넘을 것 같으면 하나만 먹으면 안 되나?
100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하나 먹자.
싫은데?
아, 뭐 하나만 먹으면 안 되나?
니 돈으로 처먹어라.
아, 내 맨날 신고를 해주면서 아!
내 돈 니도 먹어라.
장애인이야! 전화 이거 찌질이가 이거 하나 가지고 지랄이지.
어, 찌질이다. 내 돈으로 먹지 마라.
장애인?
그만 먹어라.
손도 못 대게 그냥.
손도 못 대게.
네. 누나가 아이스크림 다 채워놓고 하니까 널 공간이 없어서 불편한 게 이만저만 아니죠.
저건 무슨 물건이래요? 아이스박스? 어디 소풍이라도 가는 거야?
아이스크림 냉장고까지 왔다 갔다 하기 귀찮아가지고요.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먹어요.
이건 무슨 괴상한 방법이지? 팔자 좋네 좋아. 살찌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먹는데 배탈이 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 백화점 가는 게 그럼. 근데 막 밥 같은 거 먹어서 배탈 난 적 있어도 아이스크림 때문에 난 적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먹어도 배탈이 안 난다고? 강철배구나. 우린 보기만 해도 배가 많이 아파.
스컬리, 아이스크림 먹방 또 시작됐어요.
그만 좀 먹어라. 무슨 아이스크림 그리 많이 먹니?
아, 왜?
그만 좀 먹어.
먹기다.
그만! 그만 좀 먹어 이제. 아, 진짜.
냅두래도, 냅두래도.
아니 비만 오는 것도 걱정되고 아이스크림 사실 몸에도 좋지는 않잖아. 그 부분이 제일 걱정이죠.
근데 몸이 안 좋긴 한데요. 저는 근데 제가 괜찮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아이스크림 못 먹으면요 스트레스 받아서 더 아플 것 같은데요.
오늘 하루 동안 먹은 아이스크림 총 45개. 앉으나서나 아이스크림 생각뿐인 당신은 화성인 맞습니다. 오늘은 어디 가니? 웬일로 손에 아이스크림이 없네. 우리도 적응 안 된다. 너도 허전한가 보구나.
어디 가세요?
네, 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가요.
친구들 만나러 어디 가는데요?
네, 저 놀이동산 가요. 장몽!
아들!
응, 개오랜만!
오, 아들 뭔데 저거?
어, 네, 내 화성인 엑스파일 나온다.
와, 겁나.
<laughs>
진짜 화성인이에요?
그래, 물어봐라.
네네, 저희 화성인
그래.
와, 내 니 나갈 줄 알았다니.
<laughs> 웃겨? 어쩔? <laughs>
에휴, 진짜 평소에 별거 다 먹더만은.
질.
얘 뭐 먹는 거 봤어요?
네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말고 별거도 다 먹는데. 나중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니가 어쩜?
내가 니를 많이 봐왔다 애가.
네.
많은 세월을.
참네.
한겨울의 놀이동산이라니 노는 것도 화성인스럽구나. 꿈과 희망이 가득한 공간에 단 둘뿐 전세까지.
여기 아이스크림 맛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자주 와요.
여기서 먹는 아이스크림 맛이 좀 달라요?
네, 달라요.
다 속셈이 있었군. 아이스크림이 뭐 그게 그건데 뭐가 다르다는 거야? 31가지 맛은 아니지만 화성인 벌써 군침이 도는 모양이네.
맛있겠지? 진짜 참 맛있겠다. <laughs>
춥지 않아? 오늘 영하권 기온이라고. 한적한 바이킹 화성인이 접수. 어? 아이스크림 들고 타게?
아니, 저희한테 맡기고
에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녹잖아요, 녹잖아요. 탈 동안.
승객은 단둘, 무시무시한 바이킹 출발. 너 미션 수행 중인 건 아니지? 마치 자유의 여신상 같아.
왜 이러는 걸까요?
아이스크림이 헤어 에센스니? 친구 머리는 또 어쩔 거야? 이번엔 더 업그레이드된 360도 도는 놀이기구 탑승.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360도를 몇 번이나 도는데. 화성인 무사 귀환을 빌게요. 올라갈 때 얼른 다 먹어. 먹어. 유체 이탈 직전. 그래도 아이스크림만큼은 꽉.
입안으로 사수했군.
놀란 심장 아이스크림으로 다스리네. 대단해. 험난했던 열차 여행 종료.
드시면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 스릴 있고요. 그 나름대로 재밌고요. 진짜 이거는 먹어본 사람만 알아요.
먹어본 지구인이 몇이나 될까?
위험하니까 이제 그만.
이거 가격으로.
금강산도 식후경. 아이스크림이 조식이라면서 또 뭘 먹어?
맛있겠다.
추운데 뜨끈한 국물 속 좀 달래줘. 근데 네 표정이 왜 그래?
맛없다. 뭐 맛이 없어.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지금 육개장 파르페 만드는 거야? 어때? 너도 도저히 못 먹겠지? 화장실 가서 오바이트라도?
아, 그게 아니에요, 스칼렛.
나왔다니. 응, 나왔다니.
아이스크림을 더 사온 모양인데요.
왜 사오셨어요?
그냥 이거 한 개 더 넣어 먹으려고요.
맙소사, 육개장 한 그릇에 아이스크림 콘 2개?
싱그러운 그린티 맛 아이스크림에 처참한 최후군요.
지구인 입맛 떨어지겠다.
야, 맛있다. 이 맛이다.
무슨 맛인데요, 구체적으로?
이게 좀 기존에 그냥 육개장 있잖아요. 그건 좀 맵잖아요. 근데 이거는 매운맛도 그대로고요. 좀 달고요. 좀 담백한 맛이에요.
냄새가.
구토 유발 음식 2탄. 요원 배고팠던 거야. 육개장과 아이스크림이 엽기 믹스된 맛이 어때?
못 아니, 단내하고 단맛하고 막
매운맛도 있잖아요. 좀 맵잖아요.
매운맛 전혀 없는데?
매운 맛인 걸 잘 드시나 보다.
이게 막 그냥 맛있어?
네, 맛있어요.
응? 저 더 이상 못 보겠어요, 스칼리.
엽기 제조 먹방의 끝을 보여주네요. 맛있게 먹는 걸 보니 어떤 맛일지 궁금해졌어요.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자꾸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저 원래 이렇게 먹는데요. 야, 맞다, 이거.
항상 이렇게 먹어요. 익숙하긴 한데 더러워요.
구토 유발 먹방은 빠르게 갚는 걸로.
화성인에겐 달콤한 고당도 만찬인가 봐요. 한 그릇을 뚝딱 해치웠어요. 기막힌 괴짜 식성, 화성인 인증. 여긴 어디? 보청기 사러 왔니? 아, 헬스장이었구나. 아이스크림 때문에 살쪄서 다이어트 하러 온 거야? 어쩐지 아이스크림 먹는 양에 비해서 슈퍼사이즈는 아니었어.
처음에 키는 작으셨는데 지금보다 한 10kg 정도 한 옆으로 좀 더 많이 벌어지셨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럼 혹시 아이스크림 많이 먹는 분인 거 혹시 알고 있었나요?
네. 처음 뭐 등록할 때는 몰랐는데 운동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말하더라고요. 저는 뭐 아이스크림 먹는 게 대해서는 제재하면 더 막 예민해지고 하니까 좀 반포기 상태입니다. <laughs> 예.
운동하다 말고 갑자기 사라진 화성인. 찾았어, 요원? 어머, 너 거기서 뭐해?
혼자 숨어서 또 먹방 찍고 있었군.
아니, 운동을 왜 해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을 거면
아이스크림 먹고 가만히 있으면 살이 찌잖아요. 찔 만큼 운동을 해야죠. 그래서 유지를 해야죠.
아이스크림 안 먹으면 되잖아요.
아, 끊기 힘들다니까요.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 하루에 5시간씩 운동한다는 화성인. 요원, 얼른 뒤쫓아가봐. 수상한 냄새가 난다고. 트레이너 선생님 눈 피해서 몰래 몰래 잘도 먹네.
못 말리겠어요. 나도 포기.
화성인에게 아이스크림이란 뭔가요?
H2O.
H2O는 물이잖아요.
네, 사람한테 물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만큼 저도 아이스크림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그래서 H2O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앞으로 계속 아이스크림 드실 거예요?
당연하죠. 전 못 끊어요. 죽을 때까지 계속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 먹방녀 화성인 엑스파일 보고 종료.